누가 곧 내년이면 안녕하세요, 채경 팀장님, 영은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죠?
지금 9시.
9시 20분입니다.
보통 이렇게 늦게까지 하시나요?
<laughs> 9시까지, 저희 병원은 9시까지입니다.
매일 이렇게 늦게까지 많은 분들 치료하고 나면은 힘들잖아요, 그죠? 이제 매일매일 좀 치료하시느라 힘드시고 하시니까 이게 치료하는 사람도 어찌됐건 몸을 쓰는 거고 몸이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특별히 힐링 콘텐츠로 준비를 했어요.
아.
영혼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어떤 힐링이냐면 늘 내가 하기만 했던 도수치료, 내가 퇴근 후에 꿀맛으로 받아보자 입니다.
좋아요.
오, 좋아요.
어때요? 좋죠?
네.
근데 함정이 하나 있어요. 저는 도수치료 할 줄 모르잖아요.
네.
우리 도수치료사 지금 누가 있죠?
우리? <laughs>
네, 둘 중 한 명이 해줘야겠죠?
네.
어떻게 결정하면 좋을까요?
원래 인생은 가위바위보라고
가위바위보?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자신 있어요?
네. 해볼까요? <laughs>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하나 좀 아쉬운 게 있는데 가위바위보만 3세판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죠?
그
네.
3세 반.
지금 이걸로 딱 하기에도 뭔가 좀 아쉽고 왠지 치료사 하면은 팔 힘도 좋을 것 같고 해서 이제 첫 판은 가위바위보를 했으니까 두 번째 판은 팔씨름 대결 한번 어떨까요?
3세판.
해볼까요?
아유, 의자 갖고 올까요?
시작!
너무 박빙 아니에요? 바꾸는데!
누가 가지고 있는 거지?
<laughs> 할게요.
어?
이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오늘 좀 한 사람에게는 꿀 같은 <laughs> 시간이고 한 사람에게는 벌칙이 돼버렸는데 어찌됐건 이제 환자로서 영은 팀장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채경 팀장님이 치료를 해드리는 걸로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가볼까요?
강도 요 정도 괜찮으세요?
네. 일고 계신 거 아니죠?
제가 엄청 통증에 약해서 잘 못 참아요.
지금 강도는 그럼 괜찮으실까요?
완전 괜찮아요.
다행이에요. 저도 터치스크린이어가지고
터치스크린.
그 손만 대도 아파한다.
약간 신세대 용어 같았어요, 방금.
옛날에 같이 일하시던 분이 붙여주신 별명입니다. 터치스크린이라고 맨날.
무슨 소리죠?
스타일러요. <laughs> 저희 병원에 스타일러가 있어요.
새 옷으로 바꿔드립니다.
<laughs> 비 오는 날에도. <laughs>
눈이 오는 날에도. <laughs>
영은 팀장님 오늘 좀 몸이 안 좋은, 컨디션이 안 좋은 편이에요?
저 오늘 약간 목이 너무 아프고 두통이 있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두통이 낫고 있는 기분이에요. 낫고 있어요.
오, 벌써.
네.
채경 팀장님 손맛 보신 적 있으세요?
근데 한 번 있어요, 한 번.
뭐,
그때도 아파서 팀장님이 치료해 주셨어요.
그때도 효과가 좋았나요?
났어요.
요 정도 아프세요?
<laughs>
<laughs> 강도 조금 줄여볼게요. 근데 과장님이 치료하실 때 힘이 좋으셔서 항상 환자분들의 소리가 행복한 소리가 들려요. <laughs> 제가 이제 과장님이랑 옆방이어서 치료하고 있거나 하면은 옆방에서 환자분들의 그 행복한 <laughs> 소리들이
근데 환자분들이 아프면 웃으세요.
그게 진짜 착한 분들.
맞아요.
착하신 분들이 아프거나 하시면 웃으시더라고요.
저도 같이 웃다가 알겠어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사람이 약간 어이없을 때 웃음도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웃으시는 거예요. 이게 왜 아프지?
혹시 환자들 중에 딱 봐도 엄살 부리는 환자 있어요? 이거 그 정도 아닌데 약간
근데 통증 정도는 그걸 느끼는 역치값이 사람마다 달라서 그렇게 손상이 심하거나 유착이 심하다고 해서 많이 아프고 덜 아프고로 따져지는 게 아니라서 그분이 엄살은 아니시고 그냥 통증에 대한 감각이 예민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찐 엄살도 있진 않을까요? 이건 아플 수가 없는데
약간 어떤 편 보시면은 아마 아실 겁니다.
그분 엄살이셨나요?
그 깍지 끼고 골반 푸는 교정 있잖아요. 그거 하려고 딱 골반에다 손을 딱 대잖아요.
네.
그 골반이 아프셨다고.
여기 딱 누르시자마자 아팠어요, 여기가.
그분?
충격파 다 하고 뗄 때 아파요 이러시고.
아파요. 유튜브 제목 엄살녀.
아니, 할 때 안 아프셨는데? 그건 엄살입니다. 네.
처음 봤습니다.
저 처음 봤어요. 보통 할 때 엄청 아픈데 충격파는 엄살이 없어요.
충격판 진짜 아파요.
찐입니다.
셀프로 하다가 손에 식은땀 나서 이제 남한테 부탁하면 의가 상하는.
그럼요.
그래서 채경 팀장님은 방에 준비한 친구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저희 방에 한 2주에 한 번꼴로 바뀌는 친구가 있는데 한 번씩 목욕 갔다가 다른 친구로 바뀌고 그렇게 그걸 위해 인형 뽑기를 즐겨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인형 뽑기 잘하세요?
얼마나 투자해보셨어요?
친구랑 두당 67,000원씩 써봤습니다.
그럼 인형 사는 거보다 더 비싼 거죠?
하나 뽑는데요?
아니요, 인형을 근데 각자 한 6개, 7개씩 뽑아봐요.
아, 잘 뽑으시네.
아, 그럼 사는 거보다는 싼 거였겠네요?
그렇긴 한데 사실 전 인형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술 마시면, 아,
그냥 뽑기가 좋은 거예요.
뽑았을 때 그 쾌감.
도파민 때문에 이제 운동도 도파민, 다 도파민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은 팀장님의 근육 상태는 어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편측으로도 많이 일을 하고 숙이고 많이 일을 하다 보니까 영훈 과장님이 최근에 너무 바쁘셔서 좀 몸 상태, 근육 상태가 조금 많이 굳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너무 시원해요.
다행이에요.
다른 분들한테도 다 한 번씩 받아보셨어요?
네, 지금 계시는 분들 근데 다 받아봤죠.
채경 팀장님의 장점이 뭐예요?
너무 어려운데요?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비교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치료사랑. 스타일 자체가 너무 다 달라서.
근데 저 그런 얘기 들었어요. 치료의 스킬도 그건 당연히 기본으로 중요한 거지만 환자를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편안하게 해주느냐도 되게 중요한데, 제가 또 아는 감독님이 채경 팀장님한테 치료를 받는데 너무 재미있어서 너무 즐겁다고 하더라고요.
엄청난 장점이죠.
그것도 엄청난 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앞에서 칭찬을 드리니 몸둘 말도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얼마나 입담이 좋으신지 한번 치료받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에어컨을 한번 켤까요? <laughs> 더워졌어요.
제가 받았을 때 이 뼈 구석구석까지 들어가는 감자탕 발라먹는 느낌이라.
아, 그때 치료받으셨던 분이,
토요일에 한번 와서 받으셨어가지고
아, 누가 감자탕 얘기를 하셨는데? 아, 옆방에서 감자탕 얘기를 하셔가지고,
환자분들 평이 비슷비슷해요. 다.
감자탕 뼈 얘기하시길래, 오, 적절한 비유인데?
예.
약간 이런. <laughs>
<laughs>
학교 다닐 때는 이제 갓 배우기 시작했으니까 감자탕집 가면 이게 스파인이란 말이지? 하면서 <laughs>
<laughs> 저도요, 저도.
이거 보여? 이게 척수야? <laughs> 이런 얘기하고 그랬는데.
치료하실 때 환자분들한테 뭐 여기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안 좋은 거고 뭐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거고 이런 설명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 몸 상태가 어떤지 본인이 꿰차고 있나요? 꿰뚫고 있나요?
그래도 뭔가 갑자기 변한 요인이나 그런 게 있으면 살짝 그걸로 유추를 해보긴 하는데 항상 환자분들한테 얘기하는데 내가 무조건 100% 맞았다가 아니라고 가능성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완전히 꿰차고 있다? 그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영은 팀장님 오늘 왜 급격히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으세요?
피로의 누적? <laughs>
피로누적. 뭐 특별히 하신 게 있으세요? 아니면 일이 좀 바쁘셨어요?
일이 바빴고 어쨌든 저는 환자분들한테도 항상 설명드리는 거지만 은근한 기대감이 있으세요. 저희 몸 컨디션은 정상적이실 <laughs> 거라는 은근한 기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도 누워 계시고 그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위치에서 항상 일을 하기 때문에 목이랑 어깨가 사무직 하시는 분들만큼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안 좋아요.
확률적으로 가장 도수치료하시는 물리치료사분들 안 좋은 부위 top 3가 어디예요?
일단 손목 무조건 어깨, 허리,
어깨.
목은 오히려
목이 목 어깨.
아,
약간 어깨 관절이랑 목 어깨랑 다르게 보셔야 되는데 환자분이 저 목 어깨 아파요 라고 하시는 거는 지금 팀장님 해주셨던 이 모든 부위. 그리고 이제 어깨 관절 자체는 여기 딱 숄더 조인트 쪽으로 해서 보시는 거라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목 어깨. 어떠릴까요?
네.
네.
<laughs> 역시 환자를 보시다 보니까 빠르십니다. <laughs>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 <laughs>
과장님 머릿결이 막.
그래. 원래 갈색이세요?
아, 이거 환자분이 해주신 거예요.
어?
환자분 미용실 가서
아,
머리
아주 엄청난 게 잘해주시고
예쁘게 잘.
어디서 하세요?
차홍룸 건데 판교에 계시는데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요. 진짜 엄청 잘해주셔서
머리가 되게 윤기가 나가지고.
커트도 혹시 그 사람마다 <laughs> 너무 아파요.
강도를 줄여볼게요. <laughs> 요 정도 괜찮으실까요?
<laughs>
<laughs>
네. 사람마다 자르는 게 다른 느낌? 근데 진짜 너무 다 잘하셔서 친구들이나 이제 환자분들 오시면 엄청 얘기 많이, 많이 해요. 여기 꼭 가보시라고.
채경 팀장님 혹시 뭐 평소에 좀 쌓이셨던 거 있으시면
아우, 제가 쌓인 게 하나도 없죠, 저는. 날씨도 참 좋고. 근데 진짜 와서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아닙니다. 잔소리를 열심히 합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저에겐 내일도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근데 과장님이랑도 이제 가끔 저녁에 만나서 밥을 먹거나 술을 먹거나 할 때가 있는데 진짜 잘 챙겨주시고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조언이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죠.
가장 가슴 깊이 남은 조언은 뭐였어요?
정신 차려라. <laughs>
정답입니다.
그러면 뭔가 스킬적으로 도움받으신 것도 있나요?
치료 같은 경우에도 모르는 게 있으면 가서 여쭤보고 했을 때 과장님이 조금 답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혹시 배우셨던 거 중에 와 이거는 난 미처 몰랐던 건데 이런 고급 스킬이 있었다니 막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일단은 제가 이제 학부 학생 때, 뭐 이제 저년차 때 이렇게 생각했던 범위가 아니라 조금 더 이제 다양한 시선으로 볼 수 있게 얘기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인체에서 그냥 A는 B다라고 단편적으로 배웠던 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런 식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채경 팀장님이 어떤 면에서 좋은 후배 치료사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많은 사람들을 봤는데요. 딱 얘기를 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요. 캐치를 잘 해서 내 걸로 잘 만드는 그런 능력이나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뭔가 다른 시점으로 생각을 해보고 싶을 때 찾아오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더 좋았어요.
칭찬 들었어요. <laughs>
<laughs> 너무 시원한데요? 약간 오늘 하루를 반성하는 느낌이에요.
허리는
아, 내가 몸을 어떻게 썼지? 약간 이런 느낌?
네, 치료에 집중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닐까요? 몸을 사리면서 할 수는 없으니까.
그쵸. 그래도 어떤 자세가 잘못된지는 알고 있어서 힘을 쓸 때나 치료를 할 때 머리를 한 번씩 든다든지 그렇게 신경을 가끔 쓰긴 하는데 못하는 순간이 좀 더 많죠.
치료하면서 제일 힘든 치료 있잖아요.
조금 어려운 거는 급성 때 오셨으면 진짜 빨리 나왔을 건데 묵히고 묵히다 오시면은 이게 보상도 사용을 하고 해가지고 다른 데까지 다 영향이 끼쳐서 오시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빠른 시간 안에 드라마틱하게 나와서 금방 작별 인사를 한 그런 환자들도 있어요?
많죠.
어,
이게 한 번만에 될 게 아닌데 어떻게 갑자기 다음에 오셨을 때 저 하나도 안 아파요. 그래서
맞아요.
그럴 때 어떤 느낌이, 어떤 기분이에요?
적절한 타이밍에 잘 오셨다.
어,
그런 분들은 묵히지 않아요. 안 좋다 싶으면 바로 오셔서 해결을 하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그렇게 살아오셨던 분들이라서 다른 분들보다 더 빠르게 효과가 있으신 거죠.
묵히기 전에 바로바로 와서 치료받고 또 한참 뒤에 아플 때 또 오는 사람 vs 잘 안 낫고 자주 오는 사람.
첫 번째. 왜냐면 저희가 치료를 하는 게 빨리 통증을 떨어뜨리고 일상생활을 회복하시는 게 첫 번째 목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전자가 훨씬 좋죠. 오래 오신 분들은 이제 알려드려요. 스트레칭 하셔야 되고 이렇게 하셔야 되고 숙제를 드려도 안 하세요. 그러면 언제까지 저 보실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 저랑 이제 이별 좀 하세요. 약간 이런. 그만 봐야죠 우리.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직군은 역시 그냥 일반 사무직 분들인가요? 환자분들?
아무래도 병원 위치가 오피스 상가들이 많아서 그거는 병원의 위치, 상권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사무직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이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면은 조금 덜 아플 수 있을까요?
자주 일어나기.
어떤 걸?
30분에서 1시간에 한 번씩 5초만 일어나도 돼요. 그냥 하늘만 한번 바라봐줘도 돼요. 그렇게만 해도 전보다 훨씬 덜 아프실 거예요.
거기에 조금 더 뭘 더 해준다면은 더 좋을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나한테 맞는 스트레칭.
어.
사람에 따라 맞는 스트레칭 아닌 스트레칭이 있어요?
그럼요, 있죠.
어떻게 판단해요?
병원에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아,
<laughs>
비밀.
저도 그냥 안 알려줘요?
아, 비밀입니다. 아, 영업 비밀이에요? <laughs>
질문을 촬영하는데 어떻게 찍어라.
아, 그게 뭐예요? 아, 지금 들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 걘 답이 없어요. 제가 항상 이렇게 오며 가며 이렇게 보지만, 아, 안 아프실 수 없구나.
좀 풀리고 있나요? 근육 느낌이 어떤가요?
아, 반성의 시간 가지고 있었어요, 방금 잠깐. 와, 내가 왼손 어떻게 썼지? 이렇게 반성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아프고, 너무 딱 안 좋은 포인트에 너무 잘 찍어주셔서, 아, 내가 어떻게 썼더라? 반성하고 있었어요.
채경 팀장이 딱 느껴지는 게 달라요?
오른쪽 왼쪽이요?
네. 안 좋은 데랑 아닌 데랑.
근데 왼쪽을 말씀하시지만 오른쪽도 <laughs> 좋다고 보기에는 <laughs> 오른쪽도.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치료사 일도 이렇게 계속 구부리고 뭐 계속 팔 사용하고 어깨 체중으로 누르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저희 몸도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그 자세는 치료사 입장에서 어떻게 안 좋을까요?
일단 오른쪽으로 체중 지지가 쏠리고.
몇 킬로나?
몇 킬로?
오, 혹시 저울이 있을까요?
아, 어렵다. 내 몸무게 밝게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제가 또 요즘에 벌크업을 했는데
네, 그러면은 뭐 오른쪽 무릎이 안 좋을까요?
<laughs> 무릎도 안 좋고 애초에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등을 이렇게 내놓은 상태로 허리가 같이 몸체 자체가 구부러져 있잖아요. 그 목도 앞으로 나오고 하다 보니까 팔 이렇게 쭉 내밀고 하면 round shoulder랑 일자목 요런 라인에 적합한 몸이 됩니다. 적합한 몸?
<laughs> 그쵸. 일자목에 적합한 몸.
예.
일자목 만들기 몸.
영은 팀장님이 아까 직장인들은 30분, 뭐 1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주는 게 좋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치료사분들은 치료 하나 끝나면은 그걸 해주고 계신가요?
저희는 이 부위가 끝나면 서잖아요.
네. 네.
허리를 펴잖아요. 팀장님도 아마 여기가 끝나고 나면 펼 거예요. 그게 30분이 안 걸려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사무직 분들보다는 낫다.
아, 그래요? 지금 푸시는 부위를 풀 때 엎드린 상태에서 하는 거랑 누운 상태에서 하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어요?
누운 상태에서 하는 거랑 엎드린 상태에서 하는 거랑 일단은 앞쪽 커브로 한, 앞쪽으로 이제 커브를 만들어주는 거여서 누운 상태에서도 많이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개가 지금 픽스가 돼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뒤쪽에서 한번 더 봐드려요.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풀고 그 다음에 여기 어깨 라인을 푼 다음에 뒤쪽에서도 마지막 마무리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목 쪽은 마무리를 해드려요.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거 두 분 하시나요?
저는 클라이밍을 합니다.
클라이밍이요.
네.
그게 재미 외에 또 뭔가 건강에 도움이 되나요?
클라이밍이 정말 정말 많이 다치는 운동인데 이제 팔이랑 상체 쪽 근육을 키우기에, 전체적으로 사용을 많이 하지만 상체 쪽 근육을 키우기에 좋기도 하고요. 네, 일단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좀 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 다치긴 정말 정말 많이 다쳐서 환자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팀장님 다친 적 없어요?
있어서 요즘에는 무리하게 욕심내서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클라이밍 많이 하면은 악력도 좋아지고 전완근도 좋아질 것 같은데 팔씨름 결과가 왜 그렇죠?
네. 아이고. <laughs> 어이구. 제가 클라이밍을 요즘에 자주 하지는 않아서 나약합니다. 나약해졌어요.
영은 팀장님 엄청 센 거 아니에요?
영은 과장님이 역시 그래서 환자분들이 항상 즐거운 웃음소리가 <laughs> 그래서 나오지 않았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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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천천히 앉아보실까요?
네.
네, 이게 뭐 나름 힐링 콘텐츠라고 준비를 하긴 한 건데
아, 너무 힐링 됐는데요? 저만.
날씨가 참 좋아요. <laughs>
영은 과장님 좀 어떠세요?
아, 약간 초췌해 보이긴 하지만 두통이 딱 없어졌고요.
오,
어깨가 너무 가벼워요.
종종 퇴근 후에 이런 시간 가지면 좋을 수도 있겠네요?
다음엔 조금 더 팔힘을 길러서 <laughs> 팔씨름을 이기고.
네, 다음에 내가 좀 받아야겠다. 이게 무슨 힐링이냐.
갑자기 목이 막.
<laughs> 아, 병을 오히려 얻으셨네요.
<laughs> 하지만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
<laughs>
앞으로도 아프신 환자분들 많이 잘 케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